르블랑 집 간 거 같다 해.
어. 빨리 와. 아씨. 효수야, 뒤에. 어, 살았다. 죽는다. 야, 무슨 죽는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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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야, 탈론까지가 다 빼, 그냥.
아, 뒤질 뻔했어, 방금.
갈 거니까. 다이브 치네, 저거.
여기 있다. 와, 왔다, 박아줄. 와, 존나 세다, 저거, 씨발. 헤카림 세구나. 누가 세나 했더니.
야, 효수야, 거기서 왜.
아씨, 잘못 눌렀어.
진짜 너무 세다, 인간적으로.
저번보다 더. 오케이, 잘라.
뒤에 봐.
아, 탈론, 탈론, 탈론. 와, 르블랑 좆대다, 딜, 진짜 이거. 아, 말이 안 돼, 저거, 씨발, 저거. W 저거, 솔직히 데미지 줄어들어야 여러 명 같이 있으면 저거.
아, 씨발.
손해는 봤지만.
씨발.
와, 저거 그냥 치네, 저거.
나이스.
뭐야, 씨발.
나이스, 나르.
아, 열받네.
근데 게임이 이미 진 거 같다.
아, 헤카림 라인업이 더 세다.
아, 왜 게임 소리가 안 들리지?
어?
아, 헤카림 공템이네, 씨발. 아, 뭐 지금 정글러가 트포 들고 있어, 씨발.
쌤.
아니, 정글러 맞아, 정글러 트포 들고 있어.
야, 헤카림 존나 세.
와,
아니, 정글러 트포 들고 있어, 씨발.
야, 데미지 보소.
이거 잡자. 아,
기가, 르블랑, 아, 불츠.
아, 씨발, 잘못했다.
걔 싸워, 싸워, 싸워.
헤카림 쳐, 헤카림 쳐, 그냥. 와, 씨발, 딜은.
너무 센데?
야, 씨발. 아, <laughs> 딜을 갔는데 딜이 상태가 너무 높은데?
헤카림 잘한 거, 아이고, 조졌다.
아니, 그냥.
화채 좀 난다.
야, 온다.
아, 좋겠네.
뒤에 봐. 야, 씨발.
간다, 간다.
형, 나, 전체 다른 걸 보고 있는데?
마킹 되나, 이거?
포커싱이?
아, 씨발. 이런 개새끼, 그랩 새끼, 씨발.
형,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가지마! 그래, 그것만 따고. 그것만 따고, 아이고, 근데.
안 돼!
홍콩이다, 홍콩, 홍콩이다, 홍콩에.
갈게, 갈게.
야, 진짜.
야, 야.
아씨.
존나 세다, 씨발.
형, 얘 어찌 잡을래? 할래?
또 그냥 다. 아, 씨발, 개새끼, 르블랑. 씨. 넘나 사기인 것.
야, 이거 딜 너무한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솔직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쟤? 헤카림 존나 세, 지금.
아, 안다, 이게.
노철 잘 가.
잡아줘, 제발.
형, 잘 가.
개새끼들아. 예, 17.